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더패키지입니다.
더패키지입니다. 서울 역삼동에 54평형 아파트를 리뷰를 하러 왔습니다.
네.
저희가 평당 200이 안 되게 끝내드린 현장이에요. 54평인데 저희가 1억의 공사를 완료를 해드렸거든요.
2인 가족이 거주하신 데고요.
와, 2인이 사신데 이 넓은 집에.
네. 네, 일단 자녀분들은 다 성인이 됐기 때문에 지금 나가서 지내고 있고요.
네.
아파트는 2006년도에 준공된 아파트인데요.
아, 네, 네.
네, 18년 됐기 때문에 그래도 기존 있던 자재들은 굉장히 고급스러웠는데 그래도 고객님께서는 이제 나 너무 이제 낡았으니까 가성비 있게 인테리어 하고 들어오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고급스럽게 가성비 있게 공사를 해드렸습니다.
네. 아, 네. 아무래도 18년이 된 아파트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이제 교체 시기는 도래한 것 같고요.
네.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를 해드려야 됐었고, 그 다음에 전체는 아니지만, 예, 샤시도 이제 교체를 해드렸고, 전체적으로 주방, 욕실, 마루, 벽지 전체적으로 다 들어간 현장이잖아요.
네. 전체는 아닙니다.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어떻게 나왔는지 지금 빨리 보러 한번 가시죠.
네.
네.
기존에 고객님께서 벤치를 좀 만들고 싶어 하셨어요. 여기 안쪽에 보시면 기존에 분배기가 있어요. 이걸 가리기 위해 여기다가 장을 짜서 여기다 현관 벤치를 만들어 드렸습니다.
아, 어차피 이 분배기는 옮기지 못하는 위치예요. 또 이제 현관장으로 하기에는 또 수납을 또 먹는 공간이고, 야, 효율적으로 어떻게 쓸까 해서 저희가 이렇게 벤치를 만들어 드렸고, 이렇게 루버 포인트를 이렇게 만들어 드렸다.
네.
여기 들어간 제품이 뭔가요?
한샘 무드 베이지 현관장입니다.
아, 여기 주백색 2인치 또 조명으로 이렇게 포인트를 주니까 현관이 들어오자마자 되게 따뜻한 느낌이 나는 공간으로 좀 만들어 주신 것 같거든요.
네.
지금 보면은 여기 타일이 지금 600각 타일이 깔려 있어요.
네.
예, 요거는 지금 누구의 픽인가요?
고객님의 선택입니다. 네.
아, 역시 고객님, 예, 곳곳에 또 들어가 보시면 이제 고객님의 그런 센스들이 묻어 있는 것들이 많거든요.
센스가 있으십니다. 네. 네.
그것도 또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고, 여기 있는 스위치는 뭔가요?
여기는 일괄소등 스위치예요. 평수가 좀 있다 보니까 일일이 좀 끄기가 힘드니까 이제 여기서 들어올 때 일괄 스위치 눌러서 켜고 들어오시게끔 원하셔서 저희가 시공해드렸습니다.
그렇죠. 네. 예. 아, 네. 그리고 이렇게 하부에는 저희가 당연히 띄움 시공을 해드려서 이렇게 간접 조명을 이렇게 연출을 해드렸고, 야, 그리고 중문도 색상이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 예.
고객님께서 너무 마음에 들어 하신 제품이라 중문도 원래는 처음에 블랙으로 하시려다가 블랙은 너무 색감이 뛸 것 같아서 저희가 크림 색깔을 추천해드려서 이 한샘 신제품 유니슬라이딩 크림색으로 시공해드렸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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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관 들어오고 나서 복도면이거든요.
네.
뭔가 이런 포인트를 좀 잡아주셨어요.
네, 고객님께서 대형 액자를 넣고 싶어 하셔가지고 여기 공간에 액자 레일을 시공해드렸는데 디아망 회벽 크림 벽지가 들어가서 고급스러운 연출도 가능하고, 그리고 이 COB를 달아서 고객님께서 원하는 각도도 변경을 하실 수 있고 COB가 산 모양처럼 떨어지죠.
예. 맞아요. 네.
그림이 좀 더 돋보일 수 있게 저희가 조명을 설계를 이렇게 해드렸습니다.
아, 도장 느낌이 나는 그러한 벽지고, 항상 이런 액자레일 부분은 저희 디자이너분들도 여쭤보겠지만 미리 얘기를 해주시면 새 집인데 못 박으시면 안 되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액자레일 연출을 해드렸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 집이 전체적으로 이제 도배가 들어간 집이다 보니까 9mm 문선으로 또 이렇게 표현을 해주셨어요.
네.
이 문틀하고 도어는 전체 다 교체가 된 거죠?
네, 목 작업으로 이제 신설 작업을 진행을 하였습니다.
네. 네. 그리고 도어까지 ABS 도어로 교체를 해드렸고, 필름의 색상이 너무 또 이 집하고 잘 어울리거든요.
네. 네. 한샘의 PH841이라고 저희 대표님 집 영상을 또 보셔서 그 필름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집안의 곳곳에 가구들이 무드 베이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 한샘 PH841이 무드 베이지랑 똑같기 때문에 이걸로 시공해드렸습니다.
네. <laughs> 네. 네. 아, 네. 그러니까요. 이거 저희 더 패키지 제가 유행시켰잖아요. 그래서 되게 슬림한 걸레받이를 해주셨어요.
네, 맞습니다. 네.
요건 몇 센치짜리 걸레받이예요?
4전짜리 걸레받이입니다.
네, 이렇게 4전짜리 걸레받이로 슬림하게 집을 더 넓어 보이게 이렇게 좀 표현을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네, 거실 욕실이 진짜 대박이거든요.
네.
정말 저희가 호텔 느낌이 나게 욕실을 좀 연출을 해드렸고요. 여기는 지금 장변이 한 1600 정도 돼요. 보통 집들은 세면대 변기가 붙어 있잖아요. 근데 지금 이 집 같은 경우는 좀 특이하게 세면대가 이쪽이란 말이에요. 이렇게 길게 타일 세면대를 놓지 않고 이렇게 그냥 도기형 세면대라던가 그러한 걸로 좀 놨다고 하면은 좀 완결성이 좀 많이 떨어졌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전체적으로 이어지는 이렇게 타일 세면대를 이렇게 시공을 해드렸고요. 수납이 많이 되는 이런 은경 슬라이딩형 설치를 해드렸고, 하단에까지 수납을 하실 수 있게 저희가 이렇게 타일로 선반을 이렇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래서 고객님께서 큰 샴푸라던가 이러한 물건들은 다 이쪽에다 이렇게 수납을 하실 수 있게 좀 만들어 드렸고, 여기는 저희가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슬라이딩 부스로 만들어 드렸거든요. 이렇게 브론즈경 부스로 연출을 해드려서 욕실 구조가 조금 특이한 구조다 보니까 이 욕실 문을 또 열다 보면은 조금 간섭이 좀 생길 수 있어요. 요새 많이 하는 이러한 조적 션 같은 것도 좀 놔드릴 수는 있었지만 문에도 물이 많이 튈 수 있는 상황이 발생이 될 수밖에 없었어요. 슬라이딩으로 해서 여다지 문이 서로 간섭이 되지 않게 이렇게 또 시공을 해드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도 전체적으로 지금 이 무광 수전으로 이렇게 또 깔끔하게 이렇게 타일하고 좀 잘 어울리게 시공을 했고요. 이쪽 바닥 부분은 고객님께서 또 앉아서 또 이렇게 샤워하시는 거를 또 좋아하신대요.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턱을 만들어 드려서 고객님께서도 샤워하실 때도 충분하게 앉으실 수 있는 공간을 이렇게 만들어 드렸다.
와, 주방이 진짜 54평 집답게 어마어마하게 크기로 지금 나왔거든요.
네. 기존 주방은 이 정도 구조랑 좀 비슷하게 했는데 다만 이제 한 가지 좀 달라진 점이 후드 위치가 원래 여기 키 큰 장에 있던 위치였는데 요거를 좀 더 일로 옮김으로써 조리하실 때 좀 더 넓은 공간을 보시라고 바깥 view가 너무 좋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동선도 너무 깔끔하고 좋게 해드렸다.
네. 네. 그렇죠. 예. 저는 예전 건설사들이 왜 그렇게 다 주방 구조를 그렇게 숨겨놓고 이러시는지 저는 이해가 안 돼요. 그래서 이렇게 대면형으로 만들어 드리니까 가족들하고 소통을 하시면서 요리를 하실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드렸고, 이 아일랜드가 대박이에요, 지금.
네. 네, 이게 2400에 이게 1200짜리 대형 아일랜드 주방이 들어갔습니다.
예. 와, 그럼 이거 엘리베이터 안 들어가잖아요. 예.
네, 엘리베이터 안 들어가서 저희 엔지니어 스톤 같은 경우는 이제 절단면이 보이기 때문에 사다리차를 이용해서 저희가 옮겼습니다.
예. 예. 그렇죠. 이 엔지니어 스톤이 최대 단점은 뭐냐면은 인조대리석하고 다르게 이제 여기 접합 부위에 선이 이렇게 보여요.
네,
아, 이거 사다리차 비용 진짜 뭐 10만 원 아낀다고, 예?
그렇죠. 네, 네,
그렇게 하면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거 완판으로 이렇게 또 시공을 해드렸다고 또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가 또 너무 좋아요.
네.
이 상판 이름이 뭐죠?
이게 상판 엔지니어 스톤 15T짜리 제트 블랙 상판입니다.
네. 아, 지금 벽면까지 지금 제트 블랙으로 다 이렇게 시공을 하니까 일체감이 확실히 있는 것 같고, 예, 이렇게 블랙, 싱크볼까지 블랙이네요.
블랙입니다.
포인트가 너무 잘 되는 것 같거든요. 이 주방 제품은 뭔가요?
이거는 한샘 밀란 무드 베이지 제품입니다.
아, 무드베이지.
네.
밀란의 가성비로 지금 키친바를 저희 만들어드렸다고 생각이 들어요.
네.
와, 여기가 냉장고, 김치 냉장고. 많이들 하시는 키친핏 저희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 거기 인피니티.
네.
해벽 크림과 이 인피니티 냉장고와 밸런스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네.
고객님의 센스가 돋보였던 현장인 것 같습니다.
저희가 다 2인치 이렇게 주백색 다운라이트로 은은하게 연출을 해드리니까 정말 이 집은 따뜻한 느낌이 많이 나는 집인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에 이제 에어컨을 원하셨나봐요, 고객님.
네, 고객님이 주방에 에어컨을 원하셨는데 저희가 여기 천장 공간이 원래 20cm는 확보가 돼야 되는데 여기 있는 천장 공간 확보가 너무 안 돼서 이렇게 에어컨을 시공해 드렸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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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주방 단내림으로 이렇게 시공을 해놓고 방송용 스피커를 또 특이하게 여기다 달아드렸다.
네, 벽에 있던 거를 이제 천장으로 위로 올렸던 현장입니다.
그런 거죠.
네.
어차피 천장에 우리가 목공 작업이 들어가면서 단내림을 하는데 방송용 스피커 여기 딸랑 있으면은 또 보기 싫잖아요.
네, 보기 싫으니까. 네.
그래서 방송용 스피커를 위쪽으로 이렇게 이서를 해드리면서 이쪽 부분은 아무래도 음식을 하실 수 있는 공간이 되다 보니까 알판 작업을 해드렸다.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쓰실 수 있게 주방은 이렇게 완성을 해드렸다. 이렇게 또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거실이 진짜 54평 진짜 집답게 정말 넓게 나왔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이 집에서 좀 바뀐 점이 또 뭐가 있나요?
일단은 기존에 확장형으로 나온 집이고요. 근데 기존에 원래 TV 선들이 다 여기 매립이 돼 있었어요.
아,
고객님께서는 TV를 이쪽으로 옮기고 싶다 하셔가지고 여기 view가 너무 좋으니까 그래서 여기로 옮겨드리는 이설 작업을 통해 또 진행해드렸어요.
네. 네.
네.
아, 왜 원하시는지 알겠어요.
왜 그런가요?
이쪽에 앉아 있으면은 롯데타워가 안 보이거든요.
네. 네.
이쪽에 있으면은 롯데타워 보여요.
롯데타워가 보입니다. 네, 너무 잘 보여요.
와, 너무 잘 보여요.
오늘은 또 미세먼지가 없어서 롯데타워가 워낙 잘 보이네요.
네. 네. 불꽃놀이 같은 거 할 때 다 보이겠는데요?
예, 맞습니다.
네. 또 하나 넓어 보이는 이유, 저희 영상에서는 또 처음 보여드리는 것 같은데 600에 1200각 타일 느낌이 나는 강마루 이렇게 설치를 해드려서 훨씬 더 넓어 보이는 것 같아요.
네, 훨씬 더 넓어 보입니다.
네. 창호 같은 경우도 지금 어떠한 창호가 들어갔나요? 네.
한샘 그린 맥스로이라는 창호가 들어갔습니다.
네. 네.
기존의 집이 워낙 제가 처음에 실처 갔을 때도 날짜가 1월달 초였어요.
네.
근데 그때 워낙 너무 집이 썰렁하고 추웠기 때문에 이거는 꼭 확실하게 고객님께서도 단열 효과는 있으면 좋겠다 하셔가지고 맥스로이로 해드렸습니다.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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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스로이의 차이점이 뭐예요?
맥스로이 유리는 단열 간봉에 제 최적화가 되어 있습니다. 네.
아, 겨울에도 더워서 땀을 흘리게 <laughs> 만들어 드렸다.
네, 더워서 네. <laughs> 네.
그래서 이쪽 부분은 또 이렇게 이설 작업을 다 해주셨다고 했는데 포인트들이 좀 많이 들어갔어요.
네. 90인치 대형 TV가 들어가는데 그거를 또 이제 못을 또 매립을 하기에는 좀 부담스러우셨는지 좀 포인트를 좀 많이 원하셨어요.
와우. 네. 네. 네.
벽 하부를 띄어서 하부 옆쪽에 간접 조명을 주고, 네, 그리고 미가루버가 좀 튀어나온 데에 침범을 해줘가지고 약간 좀 더 분위기가 있게 살려보는 걸 한번 생각을 해서 이렇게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간접이 이렇게 기역자로 들어갔어요. 네. 여기 어차피 저희가 청구가 안 나오는 집이다 보니까 단내립을 하면서 간접등을 이렇게 연출을 하니까 간접등만으로도 여기는 집의 조도가 다 밝혀질 것 같은, 예, 그래서 그렇게 만들어 드렸다.
네. 네. 네, 맞습니다.
아, 그리고 실장님 이 공간도 또 고객님이 원하신 공간인가요?
네. 네, 기존에 여기 장이 있었는데 그 장을 다 철거하고 액자를 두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저희가 액자를 레일을 설치를 해드리는데 액자만 너무 걸기에는 너무 밋밋하니까 여기 미가루버를 통해서 이렇게 돋보이게 해주려고 이게 시공을 이렇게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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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네네. 아, 갤러리 같은 느낌도 살짝 나거든요.
네.
네, 그렇게 또 연출을 좀 해드렸다 보시면 될 것 같고, 네, 안방으로 가보시죠. 실장님, 또 여기 안방은 벽지 색상이 또 틀린 것 같거든요.
네. 고객님께서 각 방마다 색깔을 좀 다르게 원하셨는데 각 방마다 색깔을 너무 다르게 해버리면 저는 너무 그 디자인 쪽에 너무 효율성이 떨어진다 생각하기 때문에 LX 디아망의 아몬드 베이지 제품을 선택을 해서 온 방을 이렇게 아몬드 베이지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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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아까 거실은 전체적으로 회벽 크림, 그 다음에 여기는 아몬드 베이지.
네. 네.
아, 맛있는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
네.
배가 고파서 그런가?
<laughs> 네.
정말 바닥이랑 벽지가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거기에 진짜 붙박이장이 기가 막힌 게 지금 시공이 또 되어 있는데, 아, 예, 또 더패키지 최초로 또 신제품을 또 보여드리는 것 같습니다.
최초. 제 패키지 최초 아닌가요? 네.
이거는 한샘 시그니처 붙박이장이라고 저희 한샘에서 정말 잘 만들고 연예인 또 한혜진 분이 또 광고를 이렇게 해주시는 한샘 시그니처 붙박이장입니다.
네. 네. 아, 네. 도어의 컬러 색상은?
인피니트 베이지입니다.
와, 대박, 대박. 야, 네.
가운데는 이제 와이드장을 넣어드렸고요.
네.
가방을 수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또 만들어줬고, 문을 열면 조명이 커지고 문을 닫으면 조명이 닫히는 센서로 제작을 해드렸습니다.
아, 네. 네. 아, 들어들어가면, 네. 확실히 몸통의 색상이랑 이런 것도 되게 고급스러워 보이고요.
네. 네.
서랍도 3단으로 딱딱 넣어드려서 수납의 부족함이 없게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확실히 이렇게 조명이 딱 들어오니까 부부가 이렇게 또 이렇게 한 방을 쓰시는데 일찍 출근하셔야 돼요.
네.
근데 이게 불 켜기 좀 그렇잖아요.
그쵸.
그렇잖아요. 예, 근데 이게 자동으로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이렇게 또 옷도 원하시는 걸 꺼내서 입으실 수 있고, 이렇게 또 와이드장으로 하다 보니까 계속 문도 막 여러 개를 여실 필요도 없이 좀 깔끔하게 연출이 된 것 같고, 이 도어도 너무 고급스럽게 잘 표현이 된 것 같습니다.
네, 맞죠. 그럼 요것만 더 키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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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슬라이딩 소리도 많이 안 나는 것 같아요.
네, 경첩도 제가 보기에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 제품은 좀 강력 추천을 좀 드리는 좀 제품이라고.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안에 들어가는 구성품도 옵션을 다 다르게 설정할 수가 있어요. 뭐 바지걸이든 아니면 서랍을 또 넣을 수도 있고, 그래서 원하시는 설정을 또 하실 수도 있습니다.
네. 이 창호 같은 경우도 지금 저희가 교체를 해드리면서 여기는 지금 외부의 베란다랑 이어진 부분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미스트 창호로 설치를 해드렸다.
네.
네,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설치를 해드렸고, 여기 전매 특허죠. 저희 아치형에 이렇게 들어갔다.
네.
그리고 뭐 지금 저희가 말로 설명은 안 했지만 수납들이 엄청 많았잖아요.
네.
각 방에 드레스룸 수납. 근데 여기 수납이 또 있어요.
네.
네, 여기 지금 기역자로 다 이게 수납이 있는 거잖아요.
네, 네.
어쨌든 저희가 상태가 나쁘지 않았기 때문에 외부 쪽만 필름으로 리폼을 다 해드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이 공간은 또 너무 널찍한 화장대를 만들어 주셨거든요.
네, 기존에 화장대가 있었는데 너무 낡았으니까 당연히 이제 화장대를 교체를 해 진행을 도와드렸는데, 낮은 파우더장을 선택을 해주시고, 그리고 여기에 거울까지 시공을 해드리면서 또 밋밋하니까 이제 전체적인 또 미가루버가 들어갔습니다.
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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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여기에 콘센트랑 스위치가 같이 켜지게끔 여기서 따로 이렇게 시공을 또 해드렸습니다.
네. 네. 아, 너무 이쁜 것 같고, 이 공간은 뭔가요?
여기는 안방 화장실입니다. 네, 네, 네.
아, 이 문이 두 개가 있어서 어디가 욕실인가 했는데 여기네요.
<laughs> 여긴 서재입니다.
아, 예.
네.
알겠습니다. 그럼 욕실 한번.
네.
네.
기존의 안방 욕실은 씻는 공간이 총 두 군데가 있었어요. 고객님께서 나는 하나만 있으면 된다 하셔가지고 여기로 다시 옮겨드리고, 그리고 기존에 있던 수도는 다시 막는 작업을 진행을 했고요. 반신욕을 되게 좋아하시는 분 고객님이셨어요. 그래가지고 욕조를 길게 쭉 뺀 다음에 저희가 여기다 책이나 태블릿 PC를 둘 수 있는 매립 선반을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COB가 포인트 조명으로 많이 쓰이죠. 그래서 COB로 이렇게 조명 하나를 연출 또 진행을 했습니다. 고객님께서는 너무 이제 다 두르는 걸 싫어하셔가지고 포인트 타일을 좋아하시기 때문에 이 300에 600과 약간 이제 나무 같은 타일 느낌의 소재로 젠다이 위에만 이렇게 시공을 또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매립 수전도 이렇게 시공을 또 해드렸고요. 한샘 제품의 이제 하부장을 또 이렇게 선반도 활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장을 또 만들어 드렸습니다.
네, 오늘 영상 잘 보셨나요? 저희 더패키지가 54평형을 평당 200만 원이 되지 않는 금액으로 원하시는 예산 그리고 고객님의 니즈에 맞춰서 정말 완벽하게 끝내드린 현장을 보여드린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제가 처음에 깜빡하고 저희 실장님 소개를 안 해드렸네요. 실장님 왜 이렇게 저희 영상 또 출연을 안 해주셨어요?
제가 너무 바빠가지고 네, 출연을 못했습니다.
아, 네네.
네.
그럼 소개 한 번만.
더패키지 하남팀에 있는 백종현 실장이라고요. 뭐 서울권, 경기권, 부산만 아니면 모든 시공지역 가능하기 때문에 <laughs> 제주도는 경비만 맞으면 이제 예산만 맞으면 이제 언제든지 저희가 갈 수가 있고요.
<laughs> 정말이죠? 제주도 가능합니까? 예.
견적 받고 계신 분들이 계시면 저한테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무료 상담과 무료 실측 통해서 정확하게 예산은 얼마에서 고객님 집을 뽑아드릴 수 있습니다.
예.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아, 예. 자기 소개를 하라고 했더니 어마어마한 어필을, 열정이 너무 좋으셔서, 예, 그래서 이렇게 열정이 다 담긴 이런 집이 나온 것 같습니다.
네.
예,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네.
저희 더패키지가 다음번에도 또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더패키지였습니다.
더패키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